평화로운 레인보우 프렌즈가 살고 있었다.
안녕, 나는 블루 파란색이지.
안녕, 나는 그린 초록색이야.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엔 색깔이 아주 많아. 파란색, 주황색, 초록색. 그 중에서도 우린 제일 친하다고.
저주를 받았습니다. 초록색에 닿으면 죽습니다.
엥.
파란색에 닿으면 죽습니다.
이게 뭐지?
당신은 초록색에 닿았습니다.
으아.
당신은 파란색에 닿았습니다.
으아.
음, 다들 어디 갔지?
세상이들 안녕! 오늘의 로블록스 게임은 무시무시한 저주에 걸리는 게임에 왔어요. 바로 색깔이 닿으면 죽는 저주 게임!
과연 이렇게 색깔이 많은 세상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지 해볼게요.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된답니다. 그럼 바로 가시죠.
가시죠.
저희가 게임에 처음 들어오면
이렇게 새토리님 머리를 밟을 수가 있죠.
아이, 그게 무슨 소리예요? <laughs> 제가 닿으면 안 되는 색깔을 볼 수가 있어요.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좋아요.
짠!
과연 뭐죠?
제 색깔은 블루! 블루에 닿으면 안 된대요.
아, 진짜네. <laughs> 잠깐만.
<laughs>
오, 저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저희 색상은 어, 그린!
그린!
뭐야?
우와, 뭐야?
뭐야? 아까 진짜.
아까 진짜 그 블루랑 그린을 했는데 딱 색깔이 됐죠?
그죠? 이거 잠깐만. 이거 밑에 이거 그린 아니죠? 이거 이거 그린인가?
아, 맞네. 빠상님 풀에 닿으면 안 되겠죠?
어, 새토리님. 어, 밀지 마세요.
제가 밀어드릴게요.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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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토리님 모자 맞아 닿아도 되나?
꾹꾹 꾹꾹. <laughs>
그죠?
아, 이거는 괜찮은가 봐요.
그죠? 이렇게 밟아도 괜찮죠?
<laughs> 밟지 말라고요.
<laughs>
그럼 빠상님을 풀로 데려가 보실까?
오, 오, 이게 점프.
아, 여기 풀밭이 얼마나 좋은데요. 자연을 느껴보라고요.
아니죠. 새토리님 여기 물 좀 봐요, 물.
<laughs> 왜 물에서 걸어다녀요?
물 잠깐만. <laughs> 아, 제가 물 위를 걸을, 걸을 수가 있거든요.
<laughs> 물로 들어가면 어떻게 되나 해볼까요?
한번 해봐요.
일단 여기 강물은 좀 무서우니까 여기 분수대가 있어요.
분수대, 분수물.
여기만 닿아도 죽나?
한번 가보세요.
짠!
짠! 어? 괜, 괜찮네.
어? 아이, 죽네.
아, 안 되네, 진짜네.
와, 파란색에 닿으니까 바로 죽었어요.
오, 조심해야겠죠?
이번에는
이번에는, 어? 회색.
회색.
아, 저는 근데 여기 날씨가 좋고 풀들도 잘 자랐는데 이렇게 보기만 해야 돼요.
<laughs> 풀이 너무 많아요.
그죠?
빠상님, 빠상님, 저희 다른 지역에를 좀, 아, 뭐야, 잠깐만.
네, 안녕하세요. 어, 뭐야, 잠깐만.
<laughs> 아이, 돌 밟았나봐요.
어? 아, 저, 아, 돌 회색이네.
<laughs>
잠깐만. 아, 조심해야겠다.
아이, 너무 작잖아.
그니까요. 오, 조심해야죠.
<laughs> 깜짝 놀랬죠?
어, 저기 뭔가 새로운 곳 가봐요.
좋아요. 그럼 저는 또 새로운 색깔, 레드!
어디 있죠? 네. 어? 레드.
어, 이 집에만 안 들어가면 되지 않을까요?
오, 좋죠. 여기 꽃도 있어요. 꽃도 빨간색이라서 조심해야 돼.
아, 제가 원래 빨간 꽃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장미 싫어요, 싫어, 싫어. <laughs> 빠상님 어딨어요?
저는, 음, 저는 여기 뭔가 눈 내리는 집 앞에 있습니다.
아, 빠상님, 저희 피크닉 가요.
오, 오, 아!
왜요?
아!
풀을 밟았죠?
아, 다 왔네. 이게. 어, 잠깐만. 저 이번에 퍼플.
왜요? 어, 퍼플.
아니, 보라색은 많이 없는 것 같은데? 여기 있다. 보라색 꽃.
보라색 꽃.
안녕하세요. 저희 어디 가, 어디 가자고요?
저희 보라색 꽃 보러 가요.
아, 잠깐만, 싫어요. 싫어요.
<laughs> 그럼 일단 저희 다른 지역에를 좀 가볼까요?
음, 좋아요. 오, 여기 뭔가 계단이 많은 집이 있거든요?
어, 여기는 저희가 밟아도 되는 색깔이니까 그냥 가도 되겠죠?
아, 그죠. 제가 이렇게 풀을 밟고 싶었어요.
<laughs> 이쪽 위로 올라갈 수가 있는데요?
음, 이렇게 계단 올라가지고 보면은,
어, 여기 누군가 있어요.
어, 이 사람 집인가?
아! 뭔가 살 수가 있다.
아, 그러네. 뭐야.
페인트 통도 살 수가 있고 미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 누름 도구.
어, 그러면 저 페인트 통 한번 사볼까요?
저는 누름 도구 살게요.
알겠어요.
짜란.
샀습니다.
오, 어떻게 돼요?
어, 페인트 통이 생겼어요.
어, 그러네.
그럼 빠상님을 위한 페인트통.
어, 한번 해봐요. 아, 뭔가 떨어지네.
아, 그러네.
땅, 땅에, 아, 땅에 이렇게.
짠!
아, 이런 식으로.
<laughs> 이렇게 친구한테 페인트를 줄 수가 있는 거죠.
아, 그죠. 저 아까 누름 도구 샀는데 그건 안 되는 건가?
누름 도구, 아, 없어졌어요?
아니요, 아까 샀는데 처음부터 없었어요.
엥? 뭐지?
뭐지? 아, 있다, 있다. 생겼다.
아,
아, 이런 식으로 저희 이제 누름 도구가 있거든요?
누름 도구는 어떻게 쓰는 거예요?
누름 도구는 제가 새토리님한테 한번 써볼게요.
좋아요.
어디 계세요?
아, 저 지금 여기 빨간 집 옆에 있어요.
어, 어, 빨간 집 옆에 한번 과연 해볼게요.
<laughs> 과연?
누름 도구를 쓰면은 뭐야? 어? 이렇게 되네.
아, 이렇게 쓰러뜨려가지고 색깔을 닿게 할 수 있는 거네.
아, 어? 다시 한번 써보세요.
좋아요. 저희 근처에 있어 볼게요.
좋아요. 누름 도구, 어, 되는 건가? 아, 이렇게 친구들이 막 쓰러지는데 막 딱 밀어지진 않아요.
아, 아, 제가, 아, 잠깐만, 닿았어요.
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 쳐가지고 크크.
안 돼.
아, 이렇게 친구들을 되게 좋은 곳으로 이렇게 <laughs> 해줄 수가 있고요.
<laughs> 좋은 곳이요? 그러면 저 이번에 말하지 마세요를 한번 해볼게요.
네. 어? 말하지 마세요는 뭐예요?
이걸 하면 짜잔! 제가 닿으면 안 되는 색깔이 뭔지 알 수가 없어요.
아, 그러면 본인도 모르잖아요.
맞아요.
일단 새토리님 어디, 어디 있어요?
저는 일단 태어난 곳에 있는데 초록색일 수도 있고 갈색일 수도 있잖아요.
네. 아, 그쵸, 그쵸.
꼼짝도 못하겠어요.
제가 도와줄게요. 초록색!
<laughs> 어, 초록색은 아니다.
아, 초록색 아니네. 아, 초록색 아니네.
아니다.
아, 저 봐드렸습니다.
아, 저를 잘 도와주시네요.
그럼요, 그럼요.
어, 그러면 색깔을 하나씩 넓혀볼까요?
어, 좋아요. 과연 새토리님의 색깔은?
그럼 일단 초록색이 제일 많고 그 다음에 길을 좀 가려면 요 갈색!
갈색? 갈색?
짠! 아, 갈색도 아니다.
아, 갈색도 아니고.
와, 무서워.
오, 어, 저희 눈사람 보러 가요. 흰색일 수도 있거든요.
아, 흰색도 있구나.
음, 의외로 좋아요.
그럼 흰색 한번 가볼게요.
보라색이 많이 없어요. 그죠?
맞아요.
좋은 색깔이에요.
<laughs>
과연? 그럼 제가 힘드시죠?
아, 잠깐만!
어?
오, 흰색도 아닌가 봐요.
어, 회색도 아닌가 본데?
아, 그러네. 문에 닿아도 멀쩡하죠?
그죠?
그러면 저는 갈색도 되고 초록색도 되고 회색도 되니까 빠상님을 위한 페인트를 다시 가지러 가겠습니다.
<laughs> 잠깐만, 그랑, 그랑 뭔 상관이지? 음, 새토리님은 언제 오나? 이렇게 날씨도 좋고 평화로운데.
아, 정말 평화로워 보이시네요. 짜잔. 이제 의자에서 내려올 수가 없답니다.
잠깐만, 잠깐만. 어, 내려올 수가 없어. 오, 어떡해.
<laughs>
오, 어떻게 되지? 짠.
아, 뭐야. 의자 위에 서는 게 어딨어요.
흠. 어, 잠깐만. 아!
<laughs> 아싸.
아, 이게 페인트가 밑에 떨어지죠?
맞아요.
저도 이번에는 숨겨진 색상이에요. 한번 맞춰보시라고요.
어, 과연 빠상님 그렇게 용기 있게 돌아다녀도 되겠어요?
어, 저 길 따라가고 있어요.
어, 브라운은 괜찮은가 보다.
아, 그쵸, 그쵸. 갈색은 일단 괜찮고요.
그럼 빠상님한테 제가 랜덤 색깔을 한번 뿌려볼게요.
오, 좋아요.
음, 왠지 제가 좋아하는 노란 색깔?
어, 노란색 아직 한 번도 안 걸렸는데?
어, 노란색 아니네?
아하, 저도 노란색 좋아하거든요.
<laughs> 뭐야, 빠상님.
흠흠. 네, 한번 맞춰보세요.
빠상님 갑자기 피를 흘리시면 어떡해요?
아, 오, 오, 여기 뒤에 있는 친구, 레드.
<laughs> 아, 이것도 아니네. 어, 레드, 레드.
친구 맞춰요.
친구야, 짜잔.
아, <laughs> 아, 친구야, 조심해서 해야지.
<laughs> 나한테 페인트통이 있다고.
그쵸, 그쵸.
어, 빠상님 무슨 색이지?
저도 몰라요. <laughs> 한번 맞춰보세요.
혹시 핑크색?
어, 핑크? 아직 안 나온? 아, 저,
아, 핑크도 아니었어요. 저 다 썼는데.
아, 페인트 다 썼네.
<laughs> 아, 어떡해. 근데 친구들이 여기 지나가다가 밟을 수도 있겠죠?
어, 그쵸, 그쵸.
어, 저도 핑크는 아닌가 봐요.
어, 새토리님, 그럼 이거 초록 색깔 봐봐봐요.
초록색도 아닌 것 같은데?
어, 그래요? 어, 저도?
과연?
아, 아니네.
와, 와, 너무 무서워.
흠.
<laughs>
과연 누가 더 살아남을지 하나씩 해볼까요?
그럼 저는 파란색에 닿아보겠습니다. 짜잔. 어, 괜찮은데?
오, 어, 저도? 파란색? 오, 저도 괜찮아요. 저희 무슨 색이에요, 대체?
뭐야, 대체, 대체 우리 무슨 색이죠?
무슨 색이야?
일단 여기 한번 점프맵 올라가 볼까요?
어, 좋아요, 좋아요. 점프맵 위에 또 재밌는 게 있겠죠?
그죠, 그죠? 아니, 색깔이 닿아도 되는 게 많네.
그니까요. 어, 뭐지?
전혀 불안하지가 않은데요?
색깔 없는 거 아니에요?
어, 여기 뉴비 마을이래요.
음, 한번 올라가 볼까요?
짜잔, 저 노란색도 괜찮았거든요?
저도요. 아니, 저희 괜찮은데요? 뭐야?
다 괜찮은데?
다 괜찮은데? 빨간색도 안 되고? 어, 설마 회색? 짠?
회색!
어? 새토리님 밟아보세요.
어, 저 회색 돼요.
어, 그래요? 뭐야?
대체 내 색깔 뭐지?
색깔 뭐지?
<laughs> 여러분, 대체 뭐 같아요?
아니, 다 한 거 아니에요? 색깔?
어?
안 한 거 뭐 있지?
오렌지, 오렌지.
어, 오렌지. 오렌지가 잘 안 보이는데?
오렌지 색깔 한번 찾아봐요.
좋아요. 오렌지 찾아볼게요. 이러다가 막 길 가다가 픽 쓰러지는 거 아니야?
그리고 저쪽에 보니까 오징어 게임 있는데?
응? 뭐야?
<laughs>
오, 저기 재밌는 게임 있네. 어, 여기, 여기 있다, 꽃.
그죠?
저 그러면 오렌지 밟아볼게요.
과연
어? 괜찮아요.
대체 뭐지?
그, 그, 새토리님 차례입니다.
아무 색깔이나 다 닿아도 되는 거 아니에요?
그니까요.
아, 뭐야, 저 그냥 죽었어요.
아, 뭐야! 아, 그냥 죽으면 어떡해요! 아, 알아내고 죽어야지! 안 돼!
안 돼. 아, 그럼 어쩔 수 없이 빠상님 색깔을 찾아야겠네요.
아, 저 너무 궁금해요. 진짜 궁금해. 흰색?
아, 흰색이네.
아, 흰색이었네.
아, 흰색. 아, 흰색이었네. 아, 오랫동안 살았죠.
와, 흰색이 잘 없나 봐요.
그니까요. 오, 이쪽에 보니까 미니게임 있거든요? 아까 요 오징어 게임 한번 해볼까요?
아, 좋아요. 이거,
유리다리. 오, 맞았다. 응, 안녕하세요. 저희, 그럼 이제 해볼 건데, 잠깐만, <laughs> 잠깐만.
어, 저희 둘 다 레드에 닿으면 안 되거든요?
유리가 다 깨져 있어요.
<laughs> 그러네. 근데 빠상님, 저희 이거 지금 틀, 유리 틀, 이거 닿으면 안 될 것 같거든요?
네. 오, 이것도 빨간색인가?
맞아요. 빨간색이잖아요.
저 이제 하나 남았거든요? 저 누가 먼저 해요?
어, 빠상님 먼저 가봐요.
알겠어요. 한 번에 두 칸. 한 번, 두 칸! 오!
와!
그럼 이제 새토리님 차례예요.
알겠어요.
어, 저, 저, 미루기, 밀기.
<laughs> 밀지 마세요. 저도 한 번에 두 칸! 짠!
오, 뭐야?
오! 맞았는데?
그럼 이번에 오른쪽?
아이고야!
아!
<laughs> 죽었어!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